님 바보였다.
오, 오, 오. 준비 시작.
이민지 말 빼. 이민지 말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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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야 이거 와 대형문인데?
아, 그러니까 너무 큰데?
빵 보여줘봐.
빵을 만들었다니.
근데 너 조심해야 돼. 우리 다 내일 다 같이 배탈 나가지고.
<laughs>
쟤 뭔 소리야. 쟤 먹지 말라 그래. 너무 무서워. 저거 먹고 어떻게 될까봐.
그래 좀 뭐, 음, 맛있겠다. 아 그냥 그런 베이직한 게 좋은데.
아니 베이직한 거 있어. 여기 아무것도 이거 이거 묻혀있는 거.
그건 싫어. 김콩콩. 오, 너무 잘 어울리신다. 어때? 포즈 한번 취해봐.
저걸 왜 찍는 거야?
아, 재우야 너도 입어야지.
나도 살까? 나도 사고 싶은데.
음, 촘촘해? 촘촘해. 야 근데 재우가 키가 크긴 하. 아 여보.
재우가 쑥스러워하잖아.
몰랐어? 못해 맨날 탄 거? 아니 이거 봐, 이거 봐봐 여기.
진짜
네 번쯤을 맞다고?
맞아.
마감이 졌다군데.
어려운 노즈워크가 아니어서 이건 신생아들도 푸는데 꿍이는 이걸 못 풀면은 꿍이는 바보가 되는 거야.
꿍이, 꿍이 엄청 똑똑해가지고 어려운 거 사줘야 될 텐데.
진짜?
엄청 똑똑해.
꿍이 바보였다. <laughs>
오!
그러면 절대 안 돼!
<laughs>
이거 내가 제일 아끼는 거야!
너무 무서워.
이백만 원짜리야. 꿍아 안 돼. 아빠 돈 없어.
콩아 우리 이거 목줄하고 가야 돼.
응.
너무 콩아 여기 봐. 어머 어머.
난리 났네.
미쳤다. 미쳤다.
야 지금 너무 예쁘다.
아니 나.
<laughs>
아 뭐야 이거. 아 왜 이러는 거야?
야야야.
그거 내 폰 아니야?
맞아. 야 한다.
앉아 앉아.
어디 어디야 어디야. 야 너네 양쪽으로 다 빠져 너네. 커플들. 우리 가운데 하게. 오,
어. 야 우리 나오냐? 나올까?
어찌 나오나?
아? 미쳤어?
어.
나오는지부터 봐봐. 나오는 거 맞아?
나오긴 나오는데 너무 안 예뻐. 콩콩 일로 와.
어어, 그거 가지는 거야.
야, 민지가 진짜 빨리.
준비, 준비, 시. 아니, 시작. 바로. 아, 이거 연습 게임.
아, 왜?
이거 연습 게임이었어. 이렇게 갔어. 준비, 준비, 시작. 아, 네.
내 거 뺏겼어.
이거 안 되어. 진짜 이거 맞아?
야, 삼 초.
어? 준비 시작. 나도.
오!
오, 지금 누구? 주원이랑 지금 오빠랑. 와! 어. 와!
젠장.
와, 대박이다. 아니, 진짜 빨리 먹는다.
어, 원래 빨리 먹는다.
어, 저 양수중에 보통
안 내면 진 거.
안 내면 진 거.
시, 시, 시작.
나 이제 할게.
뭐야? 나 영어 안 썼어. 나와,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 근데 이거 일단은 뭐?
이거 바로 친다. 뭐 이 생각이야.
아니면 이 바지 줘. 이 바지 줘. 이 바지 줘. 이 바지 줘. 먹혀 그냥. 야, 야 이거 줘. 이거 이거. 이민지 물품 중에 갖고 싶은 거 하나 주기. 야, 하트, 하트다, 하트.
어, 하트다.
어, 어, 빼, 빠져.
같이 있네?
아니 근데 밀 말이 없으면 상관없어. 아, 상관없어. 그러니까 자기 뺄 말이 없을 때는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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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, 뺄 말 없어.
뺄 말이 없어서 일 등이 제일 아쉬운 거잖아.
그 your time.
어, 아쉽지. 와.
이민진 게임이라서 어쩔 수 없어.
오!
진짜 망했다 벌써.
다 떨어뜨려라.
좀 밀어내면 되는 거 아니야?
어.
밀어내.
오.
아.
오.
아, 저기 약간.
내 차례.
아니야, 넌 절대 못해.
뿡이도 하고 싶어? 나 한다.
절대 못 가.
아, 진짜.
제이슨 실리콘이. 이거 이거 망했는데?
아직 아직 안 했으니까. 아직 안. 이거 누가 껐어? 너 티비 왜 끄냐고. 나 티비 껐어. 얘 지금
진짜 트롤이야.
야, 이민지 말 빼, 이민지 말 빼. 이민지 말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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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와, 진짜.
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게임 만드는 거 아니야, 이 정도면?
그니까 야, 빨리 내, 빨리 내려놔.
너 뭐라 그랬어 방금?
방금 뭐라 그랬어?
영 점이야. 원래 영 점이야.
아, 야, 마이너스 일 점. 마이너스.
너, 너, 너,
아,
마이너스?
너, 너, 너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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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빼기다, 빼기.
나
그지?
마이너스 일 점. 아, 오케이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나 영 점, 나 영 점. 나 영 점, 영 점, 영 점. 오케이. 안 돼. 자, 오케이. 빼기 삼.
빼기 삼. 빼기 이.
그냥 우리 탈락하자. 야, 지금 지금 육 점 얻어도 삼 점이야.
오! 오! 우와! 우와!
가자.
우와!
와!
와.
오, 뭐야, 뭐야, 이건 뭐야?
재호야.
이유는 뭐야?
너 뭐야?
It's going crazy!
한석규! 여기 내 세상이야.
야, 아, 이거 뭐야?
저 뭐야, 나 안 봤어.
난 안 봤어.
나도 안 봤어, 넘겨.
저게 뭐야?
성은
뭐야 그게?
콜라 한 잔 마시고 들으면 아 노래할 수 있습니다. 뺑.
저게 뭐야?
뭐야 이게 뭐야?
뭐야?
옛날에.
내가 해야지.
쿵쿵.
콩콩 나랑 자고 있어.
쿵쿵이 뭐 하나?
말.
쿵쿵아! 랄랄랄랄랄라. 뭐?
운다 울어.
눈물이다.
어, 여기서 보니까 무섭다.
어. 어. 경민이 오빠한테 가려고 했지. 아니야, 나한테 온 거야.
야, 야, 너 빨리 빠져 이제. 너 이 등이야, 빠져.
경민이 오빠한테 갔어. 아니야, 나한테 온 거야.
빨리 빠져.
웃김쟁이야 저거.
웃김쟁이. 아.
아니, 경민이 오빠 좋아해.
오, 민지한테.
아니야, 경민이한테 갔어.
애매한데?
아야.
애매한데?
어, 민진이.
아.
와, 민지네.
얘 만만한 순위라니까? 제일 만만고, 그 다음 만만이, 그 다음 만만이.
뭔 소리야?
진짜 이때 나 재우랑 초면이었거든 거의.
아, 진짜?
근데 세상 행복하게 뿌려줬다니까 꽃을.
아, 화장품 있어.
이중아 이 와중에 카메라 겁나 잘 찾아. 근데 근데 이거를 그 신부대
진짜.
야, 이거 진짜 잘 나왔어. 이거 너무, 이거 너무 자연스러워.
아니야,
어, 민경이 너무 이쁘다.
이거 너무 자연스럽다, 그리고.
다 이렇게 만들어줘.
난 몰라, 기억이 안 나.
그래서 민
너는 워낙 빨개 먹고 자가지고. 얘는 원래 빨개 먹고 잤어 원래.
너 진짜 레전드야.
빨개 먹고 자잖아.
진짜 개레전드야. 진짜 이수미.
술 먹고 왜 이렇게 빨개 먹고.
근데 진짜 수미 너 맞아.
아니 아니 그니까
그러더니 내 자켓을 입고 잤다니까 그날 그 게스트하우스.
아, 빨가먹고 자는데 그 핸드폰 그 구석에다 빠뜨려가지고 거기서 알람이 계속 울리는데 나 이 층에서 자다가 이제 알람 듣고서 일어나. 그런데 얘 알람 계속 울리고 끌 생각도 안 해. 나는 얘 빨개 먹으면 귀여워가지고 이제 구석에서 내 몸 이렇게 올라가지고 구석에서 핸드폰 막 찾아. 얘 핸드폰 막 구석에 핸드폰 윗집 아래층이야. 윗집 아래층에서 또 소리 지르면서 맨날 울어.
아 민경아 나 진짜 너무 힘들어.
내가 울지. 아니, 소리 지르면서 우는데.
지쳤나요?
민경이랑 경민이 오빠랑 이 이불 덮고 이렇게.
아, 근데 진짜 잘, 자, 잘 주무신다.
저희 문 좀 닫아주세요. 미쳤나봐. 쟤네 왜 저래?
일로와!
미쳤나봐.
오줌도 여기서 싸고 똥도 싸고 다 싸세요.
미쳤나봐. 미쳤나봐. 쟤네 방으로 좀 가봐.
이민재,
너무 무서워. 너무 무서워.
뭐 하는 거야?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너무 너무 무서워.
너!
당장 나갈 거야 여기서. 난 이 집에서 못 살아. 난 이 집에서 못 살아. 가자 꿍꿍아.
꿍꿍이는 왜 데리고 가? 너 혼자 가.
이 집을 이 집을 당장 나가자.
너, 너, 너 혼자 가.
이 집을 당장 떠나야겠어. 나는. 나는 당장 당장 나갈 거야.
꿍꿍이 표정 좋아.
뭐야? 뭐야? 너?
진짜 성격, 성격 어떡하면 좋아?
일로 와. 너 왜 빠진겨? 아? 불쌍해.
어, 불쌍해.
왜 여기로 또 나오라고 바보야.
꿍꿍아 내가 구해줄게.
야, 그 줄을 그냥 놔주면 되잖아.
<laughs> 내가 이렇게 돌리면
바보야.
안녕. 싸가지 없는.
<laughs> 이민지.
<laughs>
귀여워라.